하고 있어?
결정을 못 하겠는데?
결정 못했어, 아직? 시간 있어?
시간 있는데 비싸 엄청.
얼마나?
아, 근데 너무 아무리 봐도 이건 말이 안 되는데. 또 펌프질을 또 엄청 해놔갖고.
아, 나 펌프질 안 했어. 이번에는 나 펌프질 안 했어.
이번에 네가 또 펌프질 했잖아.
안 했어.
어? 겨울 크리스마스 막 얘기를.
아, 그때 그랬는데 이제 좀 현실로 돌아오니까 또 현실 생각을 하게 돼서.
그럼 진짜 안 가도 돼? 아니, 봐, 펌프질
가면 좋은데,
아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. 진짜 안 가도 되는 거야? 아, 진짜 고민이네. 어떻게 해야 돼?
음,
너무 비싸다. 우리 지금 1년에 두 번 가는 거는 진짜 너무 이거 오버거든.
그래, 이래저래 오바긴 한데, 그때 이준이 그 학교 가기 전에, 마지막. 근데 이 핑계 많이 쓰긴 한다.
응.
크리스마스 보고 올까?
응?
이준아?
아, 크리스마스 보고 온다고?
응.
응,
어, 크리스마스 보고 올래.
이게 근데 버킷리스트 중에 우리가 하나였긴 하나였지.
맞아.
유럽 크리스마스.
보고 싶었지. 근데 이제 좀 생각해보면, 왜 지금이냐, 이제 그냥 의미부여일지 몰라도, 좀 더 엄마도 나이가 더 있고 하면 겨울에는 조금 많이 더 위험하긴 하지.
응. 그래. 아, 그러니까 나도 지금 겨울에 사실 나는 유럽 가는 거 별로 안 좋거든. 왜냐면 너무 해가 빨리 지니까.
날씨가 많이,
근데 또 유럽 크리스마스는 또 한 번도 못 봤잖아.
그 엄마도 막 보고 싶다고도 하고, 이제 다니기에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.
그치.
엄마가 나이가 많다가 아니라, 뭐 건강하지 않다가 아니라. 그래도 좀 한 번은 경험해보는데, 그게 좀 더 빠를수록은 엄마한테는 더 좋지 않을까.
아, 고민된다. 아, 고민되네. 가고 싶긴 가고 싶은데 이거 갔다 온 지가 지금 한 몇 개월 안 됐으니까. 일단 지금 우리가 한 며칠 고민했지?
그래도 꽤 고민했지.
그래, 한 일주일 넘게 고민했어.
아이, 이 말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일주일이 뭐야.
그치? 음.
그냥 일본으로 그냥 갔다 올까 말까도 하고 막
음.
아,
그랬었으니까. 응,
저희가 사실 지금 유럽 갔다 와서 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하다 보면은 사실 못 나가거든요, 이게 사실. 근데 또 이게 유럽 크리스마스, 유럽 겨울이 이게 또 딱 있으니까 이 준피디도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고, 복셰프님도 그렇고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가 맞지는 없는데 지금 어차피 내년이나 내후년에 또 갈 거라면 지금 가는 게 또 낫겠다.
응,
또 사실 그것 때문에 지금 한 달 정도 사실 고민했어요. 그래서 비행기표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비행기표는 계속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도 저희가 출국일로 따지면 열흘밖에 안 남았어요. 열흘.
응,
아무튼 해보겠습니다.
만져봐도 돼?
네. 저희는 파리로 들어왔다가 프라하에서 나올 거예요.
응.
네. 가고 싶은 곳이 몇 곳 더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너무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딱 일정을 딱 정해서 저희가 지난번에는 6개월 갔잖아요. 그리고 그때는 집을 아예 다 처분하고 간 거였기 때문에 그때 여행이랑 지금이랑은 또 완전 다르죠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결정하자!
끊어보겠습니다.
끊어보겠습니다.
응,
참고를 항상 하셔야 될 게 저희는 4명이에요.
맞아.
그래서 사실 더 부담이 돼요, 솔직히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가는 이유는 정말 명확하기 때문에 뭐 이 영상을 언제 어떻게든 이제 보시고 시청해 보시면서 뭐 꼭 간다 안 간다 뭐 그런 개념보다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사는 사람들이 있구나 <laughs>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비싸다. 아, 손 떨린다.
비싸지. 음,
손 떨려?
어, 아니, 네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, 아, 이거 지난번에 갈 때는
내가 있어서?
음, 맞아.
정마스터가 다 했잖아. 이번에는 제가 조금 이제 계획을 세우고 이제 정마스터가 약간 서포트하는.
아니에요.
아니, 이번에 내가 다?
응, 오케이.
<laughs> 이준아, 예약할게.
무슨 일이야?
항공권이야. 비행기 타고 또 쭉 가야지. 오케이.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결제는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유럽에서 커피 한 잔 홀릭.
요,
유럽에 다시 가는 날. 어머!
너 지금 쓴 거야, 준아?
유럽 우리 가족 인생 어쩌다위.
응.
이제 유럽의 법칙?
법칙, 법칙, 법칙. 세 가지만 지키면 돼요.
법칙이 세 가지만 지금
여러분들. <laughs> 너 진짜 쭌피디야? 오, 너 아빠 예약할 때 지금 이거 적었어?
잘하는데.
아!
와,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되는 거야?
첫 번째는 내면으로 다니면 너무 힘들어.
어. 아, 네 명으로 다니면 힘들어. 어.
그리고 2번은 이 비싸.
아, 돈이 비싸다고 유럽은? 어.
3.
어.
외국은 도둑이 많다.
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지켜야 된다는 거지?
딱 3개만 지키면 돼.
아, 그래? 그러니까 이번에 갈 때 우리 이거 세 개 딱 지킬 거야?
응.
예약번호?
다르네.
준비됐어?
준비됐어.
안 아파야 돼, 오케이?
오케이.
아프면 큰일이야.
아프면 큰일 나.
지금 몸으로 준비하고 있다고.
<laughs> 뭘 준비한다고?
몸으로 준비하고 있다고.
몸으로 준비해?
어.
네가 몸 준비할 게 뭐 있어, 병아리.
준비해야지. 감기 걸렸으니까 뭔 준비해야.
너 잘 찍는다. 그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?
아, 이거 그냥 내가 이렇게 들고 그냥 내가 하면 말하면서 하는 거야.
어. 오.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시간이 별로 없어. 짐 챙기고 이것저것 다 해야 돼.
지금?
아니, 이제부터 오늘부터 이제 빨리빨리 준비해야지.
오늘부터?
준비해야지. 별로 안 남았어, 좀.
에? 너무 신난다.
니 거.
너무 설레고. 준비는 빨리 챙겨야 되겠다.
너 진짜 챙길 거야, 짐?
응, 당연히 챙겨야지.
알았어. 빨리 챙겨 나가서.
아, 지금 사진 찍고 있잖아.
알았어.
할머니한테 오셔. 할머니!
응?
짐 준비해야 돼, 오늘부터.
알았어요.
몇 번 안 남았어. <laughs> 이게 들고 왔어요.
둘.